의사협회가 추천하는 스트레스를 푸는 백 가지 방법. 일. 사랑을 한다. 연애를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을 억제하는 성 호르몬의 분비가 왕성해진다. 이. 연애소설과 영화. 연애하는 게 불가능하다면 연애소설 등으로 그런 기분을 맛보라. 삼. 새로운 일에 도전. 즐거움이 생기면 좋은 스트레스에 의해 나쁜 스트레스가 완화된다. 너무 욕심을 내면 역효과. 사. 긍정적인 생각. 싫은 일에서도 즐거운 면을 찾아낸다. 싫은 상사와 만나는 중에는 상대방의 기묘한 버릇을 찾아보자. 오. 큰 소리로 운다. 운 다음에는 기분이 안정되는 경우가 많다. 슬픈 영화나 음악의 도움을 빌려도 좋다. 육. 사치. 기분 전환은 모습부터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다. 머리 형태를 바꾸거나 패션 또는 화장을 바꿔본다. 칠. 모양 변화. 방의 레이아웃이나 직장의 책상 주변을 바꿔보면 시원하고 새로운 기분이 된다. 팔. 운동. 격렬한 운동을 할 시간이 없다면 간단한 스트레칭도 좋다. 구. 웃는다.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인다. 자발적으로 웃음 띤 얼굴을 만들어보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다. 십. 욕조에서 휴식. 미지근한 욕조에 삼십 분 정도 몸을 담그면 자율신경이 교감신경 긴장 상태에서 부교감신경 이완 상태로 바뀐다. 십일. 새로운 이미지를 가진다. 생각하면 할수록 기억은 고착된다. 싫은 게 머릿속에 떠오른다면 기분 좋은 이미지를 바꿔라. 십이. 살짝 도피. 스트레스가 있는 환경에서 일시적으로 도피하여 혼자만의 시간을 만든다. 화장실에서 잠시 쉬거나 점심 휴식 때에 외출 등도 좋다. 십삼. 옛날 생각. 즐거웠던 옛 일을 떠올리거나 당시 좋았던 곡을 듣는 것도 기분 전환이 된다. 하루 십 분 정도가 적당하다. 십사. 노트에 쓴다. 생각하고 있는 것을 글로 옮기면 기분이 정리된다. 십오. 정보 차단. 신문이나 티비를 보지 않고 피씨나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 날을 만든다. 십육. 일기를 쓴다. 즐거운 일 중심으로 쓰면 침체된 기분을 날려버릴 수 있다. 십칠. 노라고 말한다. 싫은 일, 안 되는 일은 적절하게 거절하는 기술을 익힌다. 십팔. 주장한다. 주위를 생각하지 않고 생각한 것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본다. 십구. 술을 마신다. 적당한 술은 이완에 효과가 있다. 그러나 과도한 술은 역효과가 난다. 이십. 타협을 배운다. 때로는 문제를 정면에서 맞서기보다는 타협해본다. 이십일. 쾌적한 수면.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의 원인. 취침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고 삼십 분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 등을 피한다. 이십이. 따뜻한 우유. 취침 전에 마시면 수면을 촉진하는 뇌의 물질 멜라토닌이 증가한다. 이십삼. 취침 전 술은 피한다. 알코올은 정상적인 수면 패턴을 흐트린다. 취침 전 술을 습관화하면 의존증에 걸리기 쉽다. 이십사. 과식하지 않는다. 스트레스는 혈당치를 올린다. 과식으로 혈당 컨트롤을 더욱 방해받으면 당뇨병 등의 위험성이 증가한다. 이십오. 요리를 한다. 요리 중에는 뇌가 활성화되고 기분 전환에도 좋다. 자신이 만든 요리는 식사 만족감을 늘린다. 이십육. 가사에서 빠지기. 가끔 농땡이 쳐보거나 외부 위탁도 생각해본다. 한, 두 번만 하자는 거지. 평소처럼 손을 놓아버리진 말자. 이십칠. 가족과 시간 보내기. 하지만 그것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된다면 적당히 하라. 이십팔. 상식을 의심한다. 상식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남자는 울지 않는다 등을 다시 생각해본다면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선택지가 늘어난다. 이십구. 이 메일을 쉰다. 이 메일 연락만으로는 오해나 감정의 얽힘이 늘어난다. 얼굴을 마주보고 하는 커뮤니케이션도 필요. 삼십. 여행을 간다. 스트레스의 원인으로부터 멀어지고 즐거운 자극으로 뇌를 새롭게 한다. 삼십일. 춤추러 간다. 운동은 싫다고 하는 사람도 춤이라면 즐겁게 몸을 움직인다. 삼십이. 대충대충 한다. 모든 것에 완벽을 추구하면 초조해지는 경우가 많다. 일정한 선을 넘으면 오케이라고 하는 사고도 필요하다. 삼십삼. 아로마 테라피. 라벤더나 카모밀 등 기름을 사용하고 방향욕이나 입욕 마사지 등을 통해 가볍게 즐기자. 삼십사. 일광욕. 정신 안정 작용이 있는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 분비가 늘어난다. 삼십오. 리듬 운동, 워킹, 조깅, 수영, 좌선의 호흡법 등 리듬 운동은 세로토닌의 분비를 늘린다. 삼십육. 잘 씻는다. 저작도 리듬 운동의 하나이다. 소화가 진행돼 위장의 상태가 좋아진다. 삼십칠. 회사를 그만둘 준비를 한다. 언제라도 일을 그만둘 수 있다는 각오와 실제 준비를 해둔다. 삼십팔. 돈으로 환산. 일의 스트레스를 시급으로 환산해본다. 고객의 클레임은 일에 육천 원 이런 식으로. 삼십구. 돈에 구애받지 않는다. 부유층일수록 스트레스가 많다는 조사 결과가 있다. 돈이 모든 것이라는 사고를 버려본다. 사십. 정원 가꾸기. 식물을 기르는 작업은 오감에 대한 기분 좋은 자극을 수반한다. 적당한 운동이나 일광욕도 된다. 사십일. 마이너스 이온. 삼림이나 폭포 주변의 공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다. 부교감신경을 일깨워 기분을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사십이. 명상. 스트레스 내성을 기르는 방법으로 정신의학협회는 매일 십, 이십 분간의 명상을 장려하고 있다. 사십삼. 결과는 자면서 기다려라. 고민이 있다면 하룻밤 자면서 생각해보자. 수면을 취하는 편이 깨닫기 쉽다는 조사 결과가 있다. 사십사. 스트레스 타입을 안다. 자신의 스트레스 타입을 파악하여 생활을 바꾸어 본다. 사십오. 스트레스는 우리 편. 사실 스트레스는 활동 에너지원이기도 하다. 스트레스 다라고 너무 적게 취하지 않는 편이 좋다. 사십육. 섹스. 아픔이나 스트레스를 줄이는 뇌내 물질 베타엔도르핀의 분비를 촉진한다. 공상만으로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사십칠. 친구와 이야기한다. 푸념을 털어버리면 속 시원하다. 스트레스 해소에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사십팔. 가족의 응원. 가족의 정신적인 지지를 받은 환자는 병의 재발률이 반감한다는 조사 결과가 있다. 사십구. 순조로운 일에 집중. 밝은 전망을 가질 수 있는 일에 의식을 집중한다면 적극적인 기분이 된다. 오십. 확신을 버린다. 확실한 것 따위는 없다고 생각한다면 이상과 현실의 격차에 초조해지지 않는다. 오십일. 십 분 릴렉스 법. 십 분간 조용한 장소에서 눈을 감고 좋아하는 말이나 명언을 반복한다. 그러면 뇌의 활동을 진정시킬 수 있다. 우주의 조언을 듣는 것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오십이. 통근 경로를 바꾼다. 다른 노선을 사용하거나 역 하나쯤 걸어보면 평소와는 다른 신선한 기분이 된다. 오십삼. 껴안는다. 애인이나 친구를 껴안아 본다. 스킨십의 이완 효과는 어린 아이를 위한 것만이 아니다. 오십사. 선택지를 생각한다. 이상한 일이 일어나도 피해 의식을 갖지 않는다. 뭐가 가능한가를 생각하고 선택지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다. 오십오. 네트워크를 만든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사람 쪽이 스트레스가 높다. 다른 사람의 도움이 있다면 해결을 위한 길을 열기 쉽다. 오십육. 자유로운 기분으로 자신의 뜻대로 컨트롤 되지 않는다 하고 생각하면 스트레스가 된다. 단순한 종업원이 아니라 전문직 프리랜서라는 생각으로 일해보자. 오십칠. 우선순위를 매긴다. 생각하고 있는 일을 모두 해치우지 못해 스트레스가 되는 경우도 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를 생각해보자. 오십팔. 살짝 책임전가. 실패는 외적 요인 탓으로 돌린다. 내 강연이 엉망이었다가 아니라 청중이 벅찬 상대였다고 생각하면 된다. 나도 내 영상이 엉망이었다가 아니라 시청자의 수준이 너무 높았다고 생각하곤 한다. 오십구. 시야는 작게. 어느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에 강한 사람은 큰 사태보다도 눈앞의 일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육십. 가벼운 식사. 스트레스 때문에 식욕이 없을 때에는 몇 시간마다 가벼운 식사를 한다. 육십일. 패션 플라워. 유럽에서 옛날부터 이용되어 온 허브. 불안과 스트레스나 그에 따른 불면 등의 효과가 있다. 육십이. 발레리안. 마찬가지로 수면 촉진 진정작용이 있는 허브지만 효과는 이쪽이 더욱 강하다. 별명은 카노코소. 육십삼. 세인트 존스워드. 독일에서는 우울증 약으로 처방되고 있는 허브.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니지만 의욕이 생기지 않는 경우 등의 유효. 육십사. 조리가 가벼운 음식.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조리해서 먹으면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된다. 인스턴트는 가급적 피하자. 육십오. 야채, 수프. 따뜻한 음식은 마음을 이완시키며 수프에 녹아있는 영양분은 흡수가 잘 된다. 육십육. 허브차. 향기로 이완함과 동시에 허브의 약리작용을 기대할 수 있다. 레몬밤, 카모밀 등. 육십칠. 등, 푸른 생선, 전갱이, 정어리 등 생선기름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부족하면 기분이 울적해지기도 한다. 육십팔. 비타민 B군. 신경의 정상적인 활동에 빠질 수 없다. 비식스는 우울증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하며 비십이는 정신안정 작용이 있다. 육십구. 비타민 C. 항스트레스에 필요한 코르티솔을 만들기 위해서는 비타민C가 필요. 칠십. 칼슘. 신경 조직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부족하면 초조해지고 기억력도 떨어진다. 칠십일. 마그네슘. 칼슘의 흡수에 필요하고 상호작용하여 여러 역할을 한다. 칠십이. 잡곡밥을 먹는다. 영양분이 높다. 에너지 대사가 느려 기분에 변덕이 잘 생기지 않는다. 칠십삼. 물을 충분히. 인체의 삼분의 이는 물. 전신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물은 필수 불가결. 하루에 이 리터가 적당하다. 칠십사. 설탕에 주의. 설탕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저혈당증을 초래, 무기력과 스트레스 내성의 저하로 연결된다. 칠십오. 커피는 오전 중에, 카페인은 체내에 열두 시간 정도 남는 경우가 있다. 안락한 수면을 위해 오전 중에 먹도록 하자. 칠십육. 카페인은 줄여야 중추신경을 자극해 일시적으로 피로감을 회복시켜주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아드레날린이 과도하게 분비돼 순환기 계통에 악영향을 준다. 칠십칠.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말라. 아침 식사는 하루의 활동을 시작하는 에너지를 뇌와 몸에 부여한다. 먹지 않는 사람일수록 신체의 부조화나 스트레스가 높아진다는 조사 결과도 있다. 칠십팔. 시체의 자세. 똑바로 누워 머리, 눈, 볼 등의 순서대로 발끝에 이르기까지. 칠십구.
요가의 코호흡. 엄지와 약지를 양 코 옆에 대고 오른쪽 콧구멍을 닫고 왼쪽으로 숨을 마시고 넷을 센 후 뱉는다. 반대로도 진행한다. 마지막으로 양쪽을 닫고 진행한다. 삼 번 반복한다. 팔십. 마사지. 스트레스 호르몬의 양이 감소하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 팔십일. 취약, 내관, 신문, 태충, 백회 등이 혈은 자율신경을 조절하여 초조감이나 신경질적이 되는 것을 억제한다. 팔십이. 바이오 피드백. 몸의 기능을 의식적으로 컨트롤함으로써 스트레스에 대처할 수 있다. 팔십삼. 모차르트. 클래식은 예부터 울병 치료에 이용되어 왔다. 최근에 음악요법에서는 모차르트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 팔십사. 노래를 부른다. 노래방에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사람이 많은데 노래를 부르면 복식호흡이 되어 심신의 긴장이 모두 풀어진다. 팔십오. 스포츠 관람. 응원하면서 큰 소리를 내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혈액순환에도 좋다. 팔십육. 심호흡을 한다. 불안이나 긴장 상태에서는 호흡이 얕아진다. 천천히 깊게 복식호흡을 하면 긴장이 완화된다. 팔십칠. 바다에 간다. 바다에는 심신을 이완시키는 힘이 있다. 파도 소리도 마음을 치유한다. 팔십팔. 별을 본다. 넓은 밤하늘이 마음을 해방시켜주며 먼 곳을 바라보면 눈의 피로도 풀어진다. 팔십구. 신발과 속옷 사이즈에 신경 쓴다. 맞지 않는 신발과 속옷은 심신을 모두 지치게 만든다. 구십. 자연의 소리, 실개천의 소리, 산들 바람 등 자연 환경의 소리는 이완 효과가 있다. 구십일. 애완동물을 쓰다듬는다. 스트레스를 느꼈을 때 동물을 쓰다듬으면 혈압이 내려간다. 푹신한 인형도 대응이 가능하다. 구십이. 마음의 자물쇠. 일, 가족, 친구 등 각각의 자리에서 생긴 스트레스는 다른 곳으로 가져가지 않는다. 귀가 전일에서 생긴 걱정은 보이지 않는 자물쇠로 채워보자. 구십삼. 걱정거리 리스트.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으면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써본다. 명확하게 파악해두는 편이 대응하기 쉽다. 구십사. 책임 범위를 지킨다. 일의 책임 범위 내에서 전력을 다하고 다른 사람의 문제에 관여하지 않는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명확하게 구분한다. 구십오. 드라이브. 혼자가 될 수 있고 차를 타고 달리는 상쾌감이 있다. 멀리 가도 좋지만 속도를 너무 내지 않도록 주의하자. 구십육. 풍수. 방안 공기를 정체시키지 않으며 걸어다니는 장소에 물건을 많이 놓아두지 않는 등 기분 좋은 환경 조성에 신경 쓴다. 구십칠. 버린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물건을 버린다. 사용한 지 일 년이 지난 물건은 버려도 된다. 구십팔. 조명에 신경. 태양광에 가까운 형광등은 뇌를 각성시킨다. 거실이나 침실 등 휴식 공간에는 노란색의 부드러운 빛이 좋다. 구십구. 간단한 낮잠법. 알람은 맞추고 이십 분 미만의 낮잠을 자자. 깊은 수면에 들어가지 않고 몸을 이완시킬 수 있다. 백.
걷는다. 가벼운 운동은 기분 전환을 가져온다. 일을 하는 중에도 잠시 자리를 떠나본다.